네, 안녕하십니까. 윤치영입니다. 어, 김정은 교수를 보면 배워서 남주자 하는 관동대학교의 에, 슬로건이 생각이 납니다. 배워서 남주는 즐거움을 누리고 있는 분이 김정은 교수가 아닌가 생각이 되고요. 요즘 그 강연하는 스타, 꼭 그 연예인처럼 이렇게 그 강연을 전국으로 누비고 다니는 사람들이 많이 있죠. 예. 뭐 나쁘지 않은 현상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좀 뽐내는 듯한 그런 태도가 좀 눈에 거슬리긴 하지만 <laughs> 어, 적당히 과시, 적당한 과시욕이 에, 성장의 원동력이라는 거 여러분 아시죠? 어, 사람들은 과시하기 위해서 성공하고 보다 더 행복하고 보다 더 멋지게 살려고 하는 노력을 하는 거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해요. 예. 어, 배워서 남줍시다. 옆에 분하고 그렇게 한번 인사 나눠보실까요? 배워서 남줍시다. 시작. 예. 오늘 오십육 쪽을 잠깐 보시면 우리는 이 모양 저 모양으로 인터뷰를 많이 합니다. 일 인 미디어 시대라는 말씀 아시죠? 어, 네. 어, 에스비에스, 엠비씨, 케이비에스, 이비에스 뿐만 아니라 요즘은 방송 채널이 너무 많아요. 네. 여러분들도 어쩌면 방송 작가이고 방송 그, 어, 촬영 그 기사예요. 오십, 오십육 쪽입니다. 어, 우리는 그 스마트폰 가지고 뭐 돌발적으로 사진도 찍고 또 동영상도 촬영해서 우리 에스엔에스에 올릴 수 있어요. 그죠? 그래서 우리는, 어, 그 카메라에 노출됩니다. 언제든지 노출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본의 아니게 인터뷰를 하게 되는데, 인터뷰할 때 거기 맨 위에 보시죠. 결론부터 이야기한다. 제가 면접 볼 때 면접생들한테 가장 먼저 강조하는 게 결론부터, 키워드로 결론부터 말하라. 본인 강점이 뭡니까? 그러면 어, 집중력입니다. 그리고 그 집중력에, 집중력에 관한 구체적인 사례를 들어서 증거를 대는 것이 설득력 있는 그런 답변 요령이 되겠습니다. 결론부터 얘기한다. 그리고 질문의 요지를 파악하라. 동문서답하는 경우가 많죠. 어, 가장, 가장 그 뭐랄까요, 안 좋은 대답이 뭐냐면 생뚱맞은 대답이에요. 전혀 질문과 관계없는 동문서답하는 경우가 왕왕 있는데, 어, 질문의 요지가 무엇인지를 정확히 파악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어, 의도를 파악하는 거예요. 질문의 의도를 파악해서 핵심을 찌르는 답변을 할 수 있는 것이 참 바람직하다 하겠습니다. 삼 번, 가급적 간결하게 말한다.
사람들은요, 유창하게 말한다, 장황하게 많은 것을 사례를 든다, 이게 말을 잘하는 것으로 착각하는 경우가 왕왕 있을 수 있는데, 말을 잘하는 거는요, 간결하게 핵심을 찔러서 말하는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말끝을 분명히 하라. 네. 어, 언어적인 습관이 말끝을 흐려요. 대부분. 근데 아나운서는 말끝을 확실하게 끝에, 끝에까지 발음합니다. 네, 여러분들이 아나운서가 되려 할 것은 아니지만 보다 명쾌하고 보다 명확한 사람이란 이미지를 심기 위해서는요, 말끝을 어, 끝까지 발음해주는 그런 언어적인 습관이 중요하다 하겠습니다. 뿐만 아니라 오 번, 어, 제가 메라비안 법칙을 가끔 얘기하는데요. 언어적인 요소가 사십오 퍼센트, 오십오 퍼센트는 비언어적인 요소에 의해서 평가되고 인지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언어적인 요소에만 관심을 갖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보여주고 있는가, 그 비주얼한 거에도 관심을 가져야 됩니다. 그래서 허리, 에, 명확한 바, 바른 자세가 중요한데, 바른 자세는요, 저를 보시죠. 턱뒤 위에 바로 여기를 육 번 혈이라고 하는데, 여기를 쫙 눌러서, 예, 옆에서 보면 짤록하게 보여야 됩니다. 그러므로 허리를 곧게 세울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허리를 곧게, 허리가 꺼져 있으면 턱이 빠지거든요. 근데 허리를 곧게 세우면 턱이 자동으로 당겨집니다. 살짝 긴장한 듯한 느낌을 주는 아주 호감적인 자세가 허리를 곧게 세우는 것입니다. 그리고 턱을 살짝 당겨주는 것입니다. 더 중요한 것은 입술꼬리를 살짝 올려주는 것입니다. 따라서 하실까요? 와이키키. 예. Yes. 개구리 뒷다리. 경칩이 되면 개구리가 이제 나오게 되는데요. 네. 살짝 입술꼬리를 올려주세요. 그러면 기분이 절로절로 좋아지고 up됩니다. 입술꼬리를 내밀어 보, 입술꼬리를 내리고 입술을 내밀어 보세요. 그 왠지 기분이 우울해지고 분위기가 어두워집니다. 살짝 올려주는 게 좀 좋습니다. 네. 그 다음에 더 중요한 거, 어, 고개를 함부로 흔들지 마라. 마치 왕관을 쓰고 있는 것처럼 고개를 바르게 하라. 이게 아주 그 신뢰를 가질 수 있는, 신뢰를 줄 수 있는 attitude, 태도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거, 따라서 하실까요? 자신의 언어로 인터뷰하라. 시작. 인터뷰가 예정되면 대부분 사람들은요, 시나리오를 만들어요. 원고를 작성합니다. 그리고 원고 보고 읽습니다. 왜냐하면 자신감이 없으니까. 그러니까 그, 그 원고는요, 어, 문어체예요. 구어체가 아니라. 그래서 내, 내 언어 습관하고 전혀 다른 문장이 내 손에 들, 들려져 있어요. 그걸 보고 읽, 읽게 되니까 얼마나 어색한 인터뷰가 되겠습니까? 자신의 언어로. 자신의 언어로 인터뷰하는 방법은요, 어, 문장으로 원고를 준비하는 게 아니라 키워드로 문장을 준비하시면 됩니다.
여기 앞에 나온 스피치 하실 때에도 완벽한 문장을 가지고 하시면 결국 그걸 읽게 돼요. 그러면 어, 아주 자연스럽지 못하죠. 그래서 어, 자신의 언어로 말을 하려고 하면 완벽한 문장이 아니라 어, 간추려진, 간추려진, 요약된, 네. 어, 키워드로 요약된 그런 그 메모를 가지고 스피치하는 게 가장 자연스럽게 말을 할 수 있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칠 번 따라서 하실까요? 모든 질문에 대해 적극적으로 대답하라. 시작. 내 관심사, 나하고는 관계가 없는 질문인 것 같은 경우는 그 부분은 잘 모르겠습니다라고 성의 없이 대답하지 말아라. 대답을, 질문을 하면 최대한 내가 아는 범주 내에서 대답하는 것이 바람직하다는 것입니다. 공무원들, 공무원 사회에서 복지부동이라는 얘기 많이 하잖아요. 나하고 무관하다 해서 어, 무성의하게 대답할 것이 아니라 질문한 거에 대해서 모든 것을 다 적극적으로 대답할 수 있도록 노력하라. 여기 에, 일곱 번째, 여덟 번째 안 나와 있는데 팁을 하나 더 드리자면 소신과 명분을 세워서 대답하라. 시작.
소신과 명분을 세워서 대답하라.
소신이 없는 사람, 그러니까 객관적인 말, 의례, 의례, 의례적인 말, 어, 교과서적인 것 같은 말, 일반적인 말, 어, 이거는요, 어, 뭐랄까요, 그 독창성이 결여가 돼요. 그러니까 자신의 평소의 믿음, 평소의 에, 확신적인 심지가 있는 말을 하는 것입니다. 거기다 뭐, 뭐까지 곁들이면 좋을까요? 공적 입장, 명분을 세워라. 대개 보면 자기 입장에서 얘기를 하다 보면 너무 옹색해 보입니다. 그러니까 그걸 좀 더 확대하면 훨씬 더 설득력 있고 명분이 쓴 말을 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 여덟 번째 따라서 합니다. 소신과 명분을 세워 답변하라. 시작.
소신과 명분을 세워 답변하라.
근데 이거는 지금 인터뷰, 인터뷰만 해당되는 게 아니고 모든 일상생활에서 네, 내가 답변하고 나의 의사를 제안하고 할 때 다 필요한 기본적인 룰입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따라서 읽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결론부터 이야기하는 습관을 갖는다. 질문의 의도를 파악하고 답변하라.
질문의 의도를 파악하고 답변하라.
가급적 간결할수록 좋은 답변이다.
가급적 간결할수록 좋은 답변이다.
말끝을 분명히 하는 언어적인 습관을 가져라.
말끝을 분명히
허리를 곧게 세우고 턱을 살짝 당기고 입술꼬리를 오, 오, 올리면 호감적인 어, 자세가 된다. 시작. 허리를 곧게 세우고 입술, 턱을 당기고 입술꼬리를 올리면 가장 호감적인 자세, 몸의 자세를 갖게 된다. 자신의 언어로 이야기하라.
자신의 언어로 이야기하라.
모든 질문에 대해 적극적으로 대답하라.
모든 질문에 대해 적극적으로 대답하라.
가장 중요한 거, 항상 소신과 명분을 살려서 언행하라. 시작.
소신과 명분을 세워서 언행하라.
인터뷰 금지사항 세 가지 있습니다. 지나치게 유창하게 말하려고 하지 마라. 이게, 이게 심적 부담감을 엄청 줘요. 아니, 아나운서시냐고요. 방송인이시냐고요. 방송인도 아나운서도 어, 연예인도 어, 카메라 앞에서는 실수를 하는데 완벽하게 하려고 하니까 심적 부담이 돼서 그게 오히려 장애가 돼요. 그러니까 너무 잘하려고 하지 마시고 평소 모습으로 이렇게 인터뷰하는 게 좋습니다. 두 번째, 감정을 얼굴에 드러내지 마라. 시작.
감정을 드러내지 마라.
네, 카메라 앞에서 어, 대화할 때는 포커페이스처럼 그 무표정을 보이는 건 바람직하지 않지만, 네, 공식적인 자리에서 너무 감정 울그락불그락하면 어떻게 보일까요? 소심해 보이죠. 네. 그래서 그 선거 때 보면 후보들이 나와서 토론할 때 보면 참 뭐랄까 대담하다, 대범하다 이런 걸 읽을 수 있어요. 어떻게 그렇게 잘 빠져나가지? 답변을, 대답을 어, 그런 걸 느끼게 됩니다. 어, 담대해져라 이런 느낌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지나치게 정직하지 말 것. 시작.
지나치게 정직하지 말 것.
프랭크가 실은 매력의 기준이에요. 솔직함이, 솔직함이 굉장히 중요한 무기거든요. 근데 솔직하다고 해서 자기에게 불리한 답변까지 할 필요가 없어요. 법정 앞에서도 묵비권 행사가 있습니다. 불리한 답변을 하지 않는 거거든요. 방송 인터뷰 혹은 어, 개인적인 만남에서도 솔직한 게 능사가 아니라 자기에게 불리한 거, 불리하도록 솔직할 필요는 없다. 한번 따라서 하실까요? 솔직함이 삶의 무기이긴 하지만 자기에게 불리하도록 솔직할 필요는 없다. 이거 따라서 하실 수 있겠어요? 아니, 제가 이렇게 좀 문장이 길은데 저는 그대로, 그대로 하자. 이거 뭐냐면 원리를 파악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솔직함이 생활의 무기이긴 하지만 자기에게 불리하도록 솔직할 필요는 없다. 이걸 의미를 이해하시면 따라할 수 있어요. 문장을 외우려고 하지 마시고 문장을 어, 외우려고 하면 머리 쥐나요. 어, 의미를 이해하면 따라할 수 있어요. 자, 시작. 솔직함이 생활의 무기이긴 하지만 자기에게 불리할 것만큼 솔직할 필요는 없다. 이해되시겠죠? 네. 특히 방송 인터뷰에서 더욱더 그러합니다. 네, 여기까지입니다. 자리에서 모두 일어서 주시겠습니다. 클래스에 발성하시겠습니다.